안녕하세요 여러분, 조코야입니다. 오늘은 제주도 가는 날. 아, 존나 가기 싫다 진짜. 아, 왜? 헐.
그래서 너무 세게
갑시다. 오늘만 그 둘레길 좀 걷나?
네, 오늘만 걷고 가서 고기국수 먹고 어차피 오늘 일정 그 하나밖에 없으니까 송악산 둘레길밖에 없으니까.
7시 한 45분.
김포공항.
조코TV! 공항에 도착했네요. 차 많은 거 봐. 아, 제주도를 14년, 15년 만에 가는데 남자 8명이서 제주도를 가고 있습니다. 요즘도 사람들이 많이 가는지는 모르겠어요. 이렇게 워크샵을. 그 산에 가서 그냥 일출 보는 거였는데 갑자기 일정이 바뀌어서 1박 2일로 제주도를 가게 됐습니다. 아, 나는 진짜 주말이랑 이럴 때는 내 시간 보내면서 이렇게 영상 찍고 와이프랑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노는 걸 좋아하는데 가서는 재밌는 척 해야지. 이분들이랑 같이 가는 겁니다. 주차장 도착. 아, 아까 서울은 진짜 영어였는데 여기는 되게 따뜻한 영상이네, 영상. 렌트카를 타러 왔어요. 차를
견적서 드린 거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
저거를 앞뒤 간격 사진 한번 찍어. 안 찍었잖아, 사진 찍어.
아, 하늘 진짜 맑다. 맛있어 보인다 근데 지금. 여기다 놔둬도 돼?
예, 상관없어요.
나 고추 한 숟갈만 넣어줘. 네. 고기가 되게 실하네, 고기는. 고기가 실해. 괜찮아? 뭐 맛이 대단하지는 않네.
여기랑 여기랑 뭐 가능해요? 여기랑 여기랑.
자리가? 조코TV! 여기 어디? 야, 송악산 둘레길?
네, 송악산.
둘레길? 와, 바다. 와, 망망대다, 망망대. 태평양 바다. 여길 도는 거야 지금 이렇게?
아니야, 여기는 이게 dark tourism이라고 이렇게 쭉 도는 게 있대요.
지하벙커.
이렇게 이게 해안 동굴진지랑 해서 뭐 제주 새달오름, 뭐 고사포, 막 비행장, 뭐 지하벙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있대요.
말을 탈 수 있네. 5,000원이면 말을 탈 수 있어요. 5,000원. 아, 바람 너무 분다. 와. 대박. 이게 뭐야? <laughs> 조랑말이네? 대박. 제가 왜 있어 여기? 아, 공기는 진짜 깨끗하네. 진짜 연인이랑 와이프랑 같이 오면 진짜 좋겠다.
바위가 되게 진짜 신기하게, 신기하게 생겼어.
바위가 진짜 이쁘고
되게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깎였지?
이게 근데 다 바람이래요.
바람에? 바람에 의해서?
바람 이렇게 뭐 물 이런 거 되게 멋있게 이게 지금
아. 우리 한 1시간 걸렸나 이거? 둘레길 도는데? 좀 안 걸리나? 잘 다녀왔습니다.
들어갔더니 오뎅을 팔더라고. 아니, 오뎅을 갑자기 펼쳐놓고.
근데 딱 갔는데 이제 첫 이제 그 뭐지? 중대 회식 같은 거.
안녕. 얘 언제 왔지? 안녕. 안녕.
좀 순해 보이는데?
안녕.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. 회를 먹으러 왔어요.
같이 튀김이라는 갈치튀김?
아까 노트북 가지고 오시던데.
우리 자, 잠깐만 사진 한 장만 찍어달라 그래.
네. 아, 네.
아니 뭐 고기 사 먹으려고 온 거 아니잖아 우리가. 어? 근데 그걸 정확히 알아야 돼. 고기 사 먹으려고 온 거니까 잘 먹었습니다 하지 말고 고맙겠습니다.
그냥 안양 중앙시장 같지?
약간 그 느낌.
그런 위에 천장.
저 옛날에 그 부속고기 먹으러 갔을 때 그 느낌 났습니다. 맛있겠다. 어? 귤도 사시나? 제주메드 까치맥주라는 게 있네. 예, 수제 맥주가 다 있네.
있는 건 16,000원. 두 살은 국내산 닭다리살입니다.
못하는 일이야. 그냥 아예 끼질 말아야 돼. 집안에 벽지 와이프가 고르겠다 그러면 이거 파란색 쓸까? 하늘색 쓸까? 그럼 당신은 어떤 게 나을 것 같아? 이렇게 물어봐.